이 임플란트가 마무리된 후에 생길 수 있는 문제는 다양합니다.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임플란트의 나사가 풀려서 보철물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빠르게 해결해 주어야 더 큰 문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플란트 회사, 즉 브랜드의 선택은 가격뿐 아니라 품질이나 그 역사, AS 체계 등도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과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임플란트는 그 역사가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그 시장은 어마어마하게 큰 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임플란트 시장은 해외 매출액이 몇 조가 될 정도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임플란트를 할 때 어떤 회사의 임플란트를 해야 하냐에 대해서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 가족이 임플란트를 한다면 어떤 회사의 제품을 사용할지 한번 고민을 해보고 이야기를 나눠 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꼭 치과 의사와 충분한 상담을 받고 결정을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임플란트는 한번 식립, 즉 수술을 하면 오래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큰 돈을 들여서 한 임플란트가 금방 망가진다면 금전적인 손해가 클 뿐 아니라 사실 다시 한 임플란트는 그 주변 잇몸의 환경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 전보다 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즉 임플란트는 한번 할 때 꼭 잘 해야 하는데요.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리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즉 정확한 식립 과정과 사후 관리가 잘 이루어져야 오랫동안 편안하게 임플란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임플란트가 마무리된 후에 생길 수 있는 문제는 다양합니다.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임플란트의 나사가 풀려서 보철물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빠르게 해결해 주어야 더 큰 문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플란트 회사, 즉 브랜드의 선택은 가격뿐 아니라 품질이나 그 역사, AS 체계 등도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수많은 임플란트 회사 중에 오스템 임플란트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임플란트입니다. 한국 치과에서 오스템 임플란트의 점유율이 높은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역사가 오래되기도 했고 그 역사에 따라 여러 가지 오스템만의 피드백을 통해 임플란트의 디자인, 표면 처리 방식, 임플란트 수술 도구 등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또한 그만큼 믿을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오스템은 우리나라 임플란트 시장 및 치과 의사들과 함께 같이 성장해온 회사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한국 치과 의사들은 오스템과 관련된 수술 기구에 더 익숙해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치과 의사분들, 위생사 선생님들은 오스템 임플란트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시술 경험도 풍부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임플란트 회사는 이제 어느 정도 기술 발전이 상향 평준화가 돼서 대부분 수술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스템만큼 한국에서 오래되고 한국 치과 의사들에게 친숙한 회사는 없습니다.
사실 제 가족에게 오스템 임플란트를 추천하는 이유는 관리의 편리함이 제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그 부품에 맞는 나사의 규격이 조금씩 비슷하기도 하지만 또 조금씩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 오스템과 관련된 수많은 부품이나 기구는 많은 치과에서 이미 구비된 경우가 많고 없다고 해도 구하기 아마 제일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한 후에 이사를 가게 돼서 더 이상 A 치과에 가지 못하고 근처 B 치과에 다녀야 하는 상황이 생겼다고 가정합시다. 만약 A 치과에서 한 임플란트가 다른 치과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는 임플란트라면 이 B 치과에서는 그 임플란트를 관리를 해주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임플란트의 규격에 맞는 나사나 부품이 없을 수 있고 임플란트 회사 자체를 알아내는 것도 어려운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임플란트 회사를 알아냈다고 해도 부품을 구하기 위해 비용과 시간을 써야 하기 때문에 B 치과에서 관리를 해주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특히 해외에 주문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시간이 더욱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만약 A 치과에서 오스템으로 했다면 B 치과에서 양해를 구하고 관리를 받는 것도 더 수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환자분들이 다른 곳에서 한 임플란트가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충분히 환자분께 이에 대해서 상의를 한 후에 문제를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이때 오스템으로 하신 분들은 본인의 임플란트 종류가 오스템인 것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뿐더러 다른 회사 임플란트보다 더 간단하게 AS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임플란트 시술을 한 치과에서 꾸준히 관리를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따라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는 치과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람 인생이 다 그렇듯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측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5년 또는 10년 뒤에 임플란트가 문제가 생겼을 때 관리를 잘 받기 위해서는 오스템으로 치료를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늘은 왜 많은 치과가 오스템 임플란트를 사용하고 있고 저 역시 가족에게도 오스템 임플란트를 추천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임플란트는 한번 받으면 반영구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믿을 수 있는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관리를 어디서나 잘 받을 수 있는 임플란트의 브랜드를 사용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늘 제 의견은 치과 의사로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충분히 담당 치과 의사와 상담 후에 임플란트 수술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